자, 26페이지 대단원 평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뿔에서 교선의 개수를 A, 교점의 개수를 B라고 할 때, 자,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A. 자, A부터 우리 교선의 개수. 교선이면 뭐야? 만나는 모서리를 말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A는 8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교점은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래서 B는 5. 합해서 얼마다? 13. 이렇게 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2번 아래 그림에서 아래 그림과 같이, 자, 직선 L 위에 4점 A, M, B, C. 자, 이렇게 있는데 BC는 AB의 2배다. BC가 AB의 2배. 자, 그럼 가운데 이렇게 딱 나누면은 어떻게 돼? 이렇게 길이가 똑같겠죠. 그죠? 자, M은 AB의 중점이야. 자, 중점이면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어때? 같다. 자, 그럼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일단 AB 직선과 BC 직선은 한 일직선 위에 있다 했으니까, 직선 L 위에 있다 했으니까 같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B에서 A로 가는 거, B에서 M으로 가는 거 어때? 반직선 똑같지, 그지? 자, 그 다음 BC, 선분 BC는 AM의 3배이다. 자, 몇 개가 되겠어? 하나, 둘, 셋, 네 개. 이거는 틀렸지, 그지? 틀렸어. 4배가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AM의 길이는 BM의 길이랑 같다. 중점이랬으니까 같겠죠. 자, M에서 A로 가는 거. 반직선 M에서 A, M에서 B 서로 반대로 가고 있지, 그지? 그래서 틀렸다. 답은 3번, 5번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볼게요. 다음 그림에서 AC랑 CB랑, AC는 CB의 2배, <clears throat> 2배이고, 자, 두 점 MN은 각각 AC와 자, CB의 중점이다. 그 말은 뭐야? 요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다 똑같다. 자, 그랬을 때 AC의 길이를 구해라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다 똑같고 얘들은 또 이렇게 이렇게 길이가 같네. 자, 그 말은 뭐야? 중점, 그럼 여기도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요거 한 칸에 얼마가 될까? 하나, 둘, 세 개가 6이라 했으니까 한 칸에 2가 되겠지. 그럼 요건 네 칸이니까 어떻게 돼? 2, 4, 8. 1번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오른쪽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이거 어서 싹 더하면 어떻게 돼? 180이 되겠다. 그래서 60 더하기 x 더하기 3x 마이너스 12 하면 얼마? 180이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 4x, 그 다음 둘이 계산하니까 얼마가 되죠? 플러스 48는 180.
자, 그래서 4x는 48이 넘어가서 어떻게 돼? 132가 되겠죠. 자, 그래서 x는 얼마가 된다? 33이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오른쪽 그림에서 x, 각 x, 각 y의 크기를 각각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이 문제에서 어떻게 되냐? 서로 맞꼭지각이 있네. 요거랑 요거랑 맞꼭지각이죠. 그지? 자, 그래서 요걸 먼저 쓰면은 x는 2x 마이너스 30이다. 자, 넘어가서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30, x는 얼마? 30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리고 요렇게 더하면 어떻게 돼? 180이 되는 거야. 자, 얘는 30이라 했고, 자, 얘는 30이 들어가니까 3, 4, 12 얼마? 110이 되겠지, 그지? 맞죠? 자, 그래서 110, 30, 140이니까 y는 얼마다? 40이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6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1번 공간에서 직선 L이 평면 P와 만나지 않으면 L과 P는 평행이다. 자, 이런 문제도 우리 그림 하나 그려서 보자고. 항상 선생님 그림 그렸죠, 그지? 다 계속 그려야 됩니다. 공간 얘기 나와 있으면 이렇게 직면체 하나 그려놓는 게 제일 편합니다. 자, L이 P와 만나지 않는다. P가 여기 있어. 밑에. 자, 그리고 L이 만나지 않으니까 위에 이렇게 공중에 떠 있겠지? 자, 그러면 L과 P는 평행이다. 맞죠? 자, 공간에서 직선 L과 직선 M이 만나지 않으면 평행이 아니라, 자, 어떻게 꼬인 위치에 있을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2번은 틀렸어. 자, 공간에서 평행한 두 평면 PQ에 각각 포함된 두 직선 LM이라고 하면 L과 M은 평행이다. 자, 맨 위에 여기를 Q라고 합시다. Q에 이제 포함된 직선 얘랑 요거랑 하면 어떻게 되겠어? 평행이 아니라 꼬인 위치에 있지. 그래서 이것도 틀렸다라는 거야. 알겠죠? 틀렸어. 평면에서 직선 L과 직선 M이 만나지 않으면 L과 M은 평행이다. 자, 만나지 않으면 당연히 평행이 될 수밖에 없지. 평면에서니까. 평면에서는 만나지 않으면 평행. 평행이 아니면 무조건 만나게 돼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맞아. 자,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 L과 M을 지나는 평면은 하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지나가는 요 평면을 만드는 거는 어떻게 돼? 하나밖에 없다. 이거야.
맞죠? 그래서 답은 2번, 3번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27페이지 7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에서 삼각기둥을 잘라내었을 때, 자, 모서리 J, J, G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이런 거는 선을 쭉 한번 더 그어보는 거야. 자, 그럼 일단은 만나는 거는 전부 다 X를 취하라고. 자, 평행인 거 X 하고, 자, 그리고 나서 쭉 연결했을 때 얘랑도 쭉 연결하면 만나죠. 그래서 얘도 없애고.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거 X를 다 했으면 이제 남은 것만 이제 보면 되는 거야. 위에서부터 하나, 둘. 자, 옆에 있는 거. 자, 셋. 그 다음에 아래 있는 거 넷, 다섯. 자, 요렇게 우리가 만나지 않겠죠. 그래서 총 몇 개? 5개. 알겠죠? 자, 그 다음 8번. 오른쪽 그림은 직육면체에서 삼각부를 잘라낸 것이다. 자, 면 ABC와 ABC 위에 있는 요 면. 자, 수직인 면이 아닌 거. 자, 수직이 된다는 거 아래쪽으로 쭉 뻗어 내려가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요 면과 수직인 면이 아닌 거를 우리가 찾으면 어떻게 되냐? 자, 일단은 봅시다. A, B, E, D. A, B, E, D. 수직이 맞죠? 그죠? 자, 그 다음에 A, D, G, C. 수직인 면 맞죠? 자, 그 다음 B, F, C. 자, 얘는 수직일까? 얘는 수직일까? 자, 비스듬하게 지금 자른 거 아니야? 비스듬하게 잘랐는데 얘는 수직이 될 수가 없겠죠? 수직이 될 수가 없어. 자, 그 다음에 BEF 얘랑 수직이 되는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CG, CFG 수직이 되는 거 맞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답은 3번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자, 그럼 9번 봅시다. 자, 9번. 둘이 평행이야. L과 M이 평행일 때 A와 B의 각의 크기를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네. 자, 그럼 지금 우리 여기서 억각을 보는 거야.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A는 얼마? 75. 자, 그럼 요렇게 억각. B는 85. 자, 이러면 끝났죠. 그지? 이건 바로 눈으로 풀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10번. L과 M이 평행일 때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라 했어? 자, 뾰족하게 나온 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평행선을 하나 쭉쭉 그어주면 된다 했죠. 자, 이게 65도면 이쪽은 65도. 억각. 자, 90도니까 얘는 얼마가 되겠어? 25도가 되겠지, 그지? 자, 25도면 여기도 얼마? 25도.
알겠죠? 자, 여기가 40도니까 억각, 여기도 40도. 그럼 X는 어떻게 돼? 요렇게 다 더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X는 얼마가 된다? 65도가 될 수 있다. 쉽죠? 자, 그 다음에 11번. 자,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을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여기 24도. 자, 얘랑 억각인 부분 얘도 24도. 자, 그 다음 얘도 24도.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둘이 합치면 얼마가 돼? 48도가 되는 거야. 그럼 요렇게 억각이니까 X는 얼마가 된다? 48도다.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12번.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이렇게 돼 있어. 각 A의 대변은 AB가 아니라 뭐야? BC가 되겠죠. BC. 자, 이렇게 되겠지. 대변이란 건 맞은편에 있는 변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틀렸지, 그지? 각 AB의 대각은 각 C다. 자, AB의 대각, 반대쪽에 있는 거 각 C. 맞죠? 자, 길이 A는 나머지 두 개 더한 거보다 짧아야 된다. 맞죠? C는 각 C의 대변의 길이다. 맞죠? 자, 그 다음 삼각형 ABC는 기호로 삼각형 ABC로 나타낸다. 맞죠? 자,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3번 볼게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4, 6, X일 때 X값이 될 수 없는 거. 2 들어가면 어떻게 돼? 2, 4, 6. 같네. 너무 빨리 끝났죠? 자, 그 다음 6 들어가면 어떻게 돼? 4, 6, 10. 맞다, 그지? 이거는 될 수 있어. 8, 4, 6, 10이니까 될 수 있어. 9, 4, 6, 10이니까 10보다 작아. 될 수 있죠? 10이 되면 안 되겠지. 그죠? 자, 그 다음 14번 보겠습니다. 선분 AB의 길이가 주어질 때 삼각형 ABC가 하나로 정해지기 위한 조건을 모두 나열한 거. 자, AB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건, 자, 각이 두 개가 주어졌을 때, 그때는 가능하죠. 그지? 각이 두 개 주어지면 나머지 한 각도 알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그래서 1번 각 두 개 주어진 거 통과 될 수 있죠. 그지? 근데 그리고 또 각 B의 크기 하나만 주어져서 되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 다음에 AC의 길이 안 되겠지. 그지? 하나만 주어져서 되는 거 아니야? 한 개만 있어서 되는 거 아니야? 두 개가 있어야 돼. 자, AC의 길이랑 사이가 된다. 그지? 된다.
자, BC인데 A각이면 사이각이 아니니까 하나가 안 되겠지, 그지? 뭐가 주어졌어야 돼? A가 아니라 B가 주어졌어야 돼. 알겠죠? 그래서 답은 1번, 4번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 페이지에 또 풀이를 시작할게요. 자, 28페이지 15번 보겠습니다. 삼각형에서 한 변과 그 양 끝각 대신에 한 변과 두 각이라는 조건만으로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지 않음을 예를 들어 설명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한 변과 양 끝각 대신에 한 변과 두 각이라는 조건만으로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다. 자, 그럼 이게 지금 무슨 말이야? 한 변과 두 각. 자, 한 변과 두 각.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아까 우리가 자, 이 앞에서 문제에서 많이 나왔던 거야. 자, 두 각이 나와 있어. 자, 두 각이 나와 있을 때 우리 나머지 한 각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지? 자, 이게 A란 각이고 얘가 B란 각이고 얘가 C란 각이 있을 때, 자, 우리가 설명을 하면, 자, 이 한 변이 어디를 갈지 모른다는 거야. 이 한 변이 이쪽, 저쪽, 요쪽 요렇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지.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세 군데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다라는 얘기야. 알겠죠? 자, 그럼 이렇게 우리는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이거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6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삼각형 ABC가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 것은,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다. 둘이 더하니까 제일 긴 거보다 짧아. 아, 길어. 자, 그럼 이게 맞죠? 그지? 자, 그 다음에 세 각이 주어진다. 이러면 어떻게 돼? 세 각은 무조건 틀린 거야. 알겠어? 절대 하나로 주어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C, C, O 가운데 사이가 나와 있죠? 그래서 얘는 된다. A, B, B, C, C, A. 자, 이것도 짧은 거 둘이 더하니까 제일 긴 거보다 길어요. 그래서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 B 그리고 나머지 두 각. 자, 이래 돼 있으면 어떻게 된다? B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이거는 가능합니다. 알겠죠? 나머지 한 각도 알면 A각도 구할 수가 있으니까 가능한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17번 볼게요. 다음 중 두 삼각형 ASA 합동이 아닌 것은 이렇게 돼 있어. 자, 각 두 개 길이 하나가 같은 거, 이걸 찾으라는 거지. 자, 길이 하나 같고 각이 같고 맞꼭지각. 맞꼭지각. 이러면 어떻게 돼? ASA. 맞죠? 합동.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잖아. 공통각이 이란 게 있어. 그래서 길이 길이 각각 각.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것도 맞죠? 자, 그 다음 길이 같고 길이 같고, 자, 얘들은 자, 봅시다. 길이 같고 각, 그 다음에 막꼭지각 하면 또 이것도 어떻게 돼? ASA 맞죠? 자, 그 다음 직각의 길이 같다. 자, 그런데 얘는 길이가 같은 거야. 공통인 게 길인 거야. 그래서 얘는 뭐다? SAS 합동이 되겠다. 얘처럼 아예 대놓고 각 두 개가 같고 그 다음 길이가 공통 이러면 어떻게? 얘는 ASA 합동 맞죠? 그지? 자, 그 답은 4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18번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그림의 정사각형 ABCD에서 자, BE랑 DF랑 길이가 같다. 서로 합동의 삼각형은 모두 몇 쌍인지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 자, 길이 이것도 같고 직각. 자, 그래 되면 어떻게 돼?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어때? 같겠지. 한 쌍. 자, 그 다음에 이 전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도 어때? 절반으로 나눴으니까 어떻다? 똑같겠지. 그지? 두 쌍. 자, 그럼 이게 둘 똑같다 했으니까 이거 뺀 거 요거랑 이거랑 어때? 또 같겠지. 그지? 세 쌍. 알겠어? 그래서 총 세 쌍이 되겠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오른쪽 그림에서 AB랑 AC랑 같고 BD랑 CD랑 같다. 자, 그럴 때 합동인 두 삼각형을 찾아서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고 사용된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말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 어때? 이 삼각형, 삼각형 A, B, D랑 삼각형 A, C, D랑 자, 이걸 한번 보자고. AB랑 AC랑 같고 BD랑 DC랑 같으면 자, 그럼 또 나머지 하나 뭐야? AD가 AD 공통이잖아. 그죠? 그래서 합동인 거야. 무슨 합동? SSS 합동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20번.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ABCD와 사각형 GBEF, GBEF는 정사각형이다. 자, 같은 거 이런 거 표시하라 했어. 바로 표시. 자, 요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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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 이렇게 표시를 했어. 자, 표시해놓고 FEC, FEC 이게 150도래. 자, 150도. 자, 그럴 때 AGF, AGF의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네. 자, 그럼 지금 얘가 같은 거를 우리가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맞죠? 자, 같은 각을 찾을 건데, 자, 일단은 여기 150도고 얘는 90도야. 그럼 얘는 몇 도지?
얘는? 자, 다 더했을 때 360이 돼야 되는 거잖아. 자, 둘이 더하면 240. 그럼 얘는 몇 도다? 120도가 되겠지. 그죠? 자, 그럼 우리 한번 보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어때? 똑같고 이 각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아. 맞아? 자, 이거 90도, 요거 90도. 자, 그러면 요거만큼 뺀 거는 똑같은 만큼 뺐으니까 어떻게 돼? 같겠지, 그지? 자, 그래서 뭐다? 삼각형 AGB와 삼각형 CEB랑 어때? 다 합동이다 이거야. 무슨 합동이지? SAS 합동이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럼 이거랑 자, 그러면 우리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합동이라고 했으니까 자, 요게 120도면 여기도 얼마? 120도가 되겠지. 그죠? 그럼 요거 90도 빼면 우리가 원하는 각이 나올 수 있다. 그 답은 30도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우리 이렇게 합동 조건인 거 잘 빨리 찾아낼 줄 알아야 돼. 계속 연습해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풀이를 끝내도록 할게요.